안녕하세요. 보험트레이너 장코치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암진단비 가성비 플랜, 제가 여러 보험사를 직접 비교해본 결과 정말 괜찮은 가성비 암보험 플랜 준비해드렸습니다. 이번 플랜의 보장은 암진단비 5천만원, 그리고 유사암진단비 1천만원, 이렇게 간단하고 큰 금액으로 준비해드렸는데요. 얼마 전 가입하신 40세 남성분께서 월보험료가 2만원 초반대가 나왔습니다. 네, 우선 상담드린 고객님은 40세 남성 사무직이셨는데요. 평소 당뇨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이런 경우 유병자 상품으로 분류되어서 보험료가 표준형보다 비싸게 나오는 게 당뇨약 고지 후에 표준체로 심사 승인이 되어서 월 21,556원으로 저렴하게 가입하셨습니다. 가격 대비 보장이 정말 괜찮았습니다. 그렇다면 암보험 가입 요령 알려드리자면, 암보험은 일반암과 유사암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여기서 꼭 확인을 하셔야 하는 부분이 유방암, 전립선암 등 생식기암은 소액암으로 분류가 되어서 이런 보장까지 받으려면 유사암 제외형으로 꼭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만약 내 일반암 진단비가 소액암 제외라면 생식기암은 보장되지 않을 수 있으니 보장 범위를 꼼꼼하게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청구를 했는데 이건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되네 하는 일이 없도록 꼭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은 보험료 비교해 드릴게요. 40대에서 50대 기준으로 40세 남성 상해급수 1급 21,556원, 43세 남성 상해급수 1급 27,053원, 45세의 경우 31,639원, 47세 37,101원, 50세
47,104원입니다.
50세부터 금액이 확 올라가니 젊고 가입이 가능할 때 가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보험 가입하시기 전에 보험료를 저렴하게 가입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환급금이 없는 무해지형 상품으로 가입하는 방법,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보험사별로 꼼꼼하게 비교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저는 32개 보험사를 직접 설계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은 보장이라도 가장 저렴한 보험사로 설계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건강 상태나 나이에 따라도 충분히 좋은 조건으로 가성비 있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보험료가 비싸서 망설이셨던 분들 이 플랜 꼭 한번 비교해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유튜브 설명란에 오픈카톡이나 제 전화번호로 전화해 주신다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